옮겨갔어요. 이 호 터널.
아이고, 잘하네, 우리 가지.
우차! 우차!
응?
이번 비니로! 비니로 공격!
<laughs> 우리 가지 잘 놀아.
일 호 터널로 다시 갔어요.
오늘은 그냥, 아이고, 우리 가지가 오늘 힘이 넘쳐.
살짝 숨었어.
아까 참새 사냥하다가 저기 식탁으로 올라간 거죠?
응.
어.
뛰어다니다가.
화장실도 다 옮겨놨어. 화장실도 밀쳐놓고
일 호 터널, 이 호 터널로.
거기 선반에도 올라가서 화장실 모래 거기다가 다 해놓고 아주 오늘은 그냥 야단 법석을 떨고 다녔네, 우리 가지씨. 가지. 아이고. <laughs>
와, 등 근육이 푹 떠네. 대단한 등 근육이야. 우차!
오, 오, 오.
우차! 우차!
<laughs> 깡총깡총 하는 것 같아, 가지.
우차!
아이고,
우차!
아이고, 아이고. 가지 꼬리도 파르르 하고, 어이구.
얼마나 흥분이 되면 저러지?
어, 어.
우차 떼고!
<laughs> 어떻게 그렇게 일어나니?
야, 그걸 잡고 어떻게 일어나냐?
<laughs> 어, 그게 근육이 대단하지 않으면은 못하는 건데.
대단한데? 어, 그러게 말이야. 근육력이 엄청난 가지스야.
음, 우리 가지씨. 오, <laughs> 아, 가지 필살기.
우치! 우치!
<laughs> 가지 필살기 발라당.
우치!
가지 하트.
서쪽, 서쪽 세기를 하고.
엉덩이 하트. 뿅뿅뿅. <laughs> 가지 하트 발라.
우차!
오, 오.
아이고!
<laughs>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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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가지가 흥분을 엄청 하네.
아유.
이건 잡아봐봐, 한번. 습격! 그렇지, 딱 건방진 녀석.
아, 귀는 쫑긋해가지고.
뛸 거 알고 있거든. 빨리 뛰어와서 습격을 해.
뒤에다 숨겨볼까, 그럼? 죽기? 비싸게 무네. 와, 이 틈박이 되게 좋아하는 틈박이야. 우차!
음.
우차! 또, 우차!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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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우차! 어이구, 대단한 회전.
<laughs>
이야, 유연하다, 유연해. 공중에서도 그 회전이 되냐?
아, 가, 어.
가지가 유연한데, 정말. 어차!
가지가 어제 오늘 아주 잘 자고, 음, 잘 노네.
유연해, 유연해. 음.
아, 뒷발 팡팡 팡팡 팡팡. <laughs> 가자. 아이고, 아이고. <laughs> 그렇게 팔딱팔딱.
힘이 넘쳐, 힘이 넘쳐.
아, 응.
<laughs>
아주 소리가 나 그냥. 어이구. <laughs> 졸려?
네.
가지씨 졸려요?
참새는 날아갑니다. 빨리 나가야 됩니다. 빨리 쉬어.
가지 그러면 우리도 쉼표 좀 할까? 우리가 아 예뻐. 할비 쳐다보네. 가지 쉼표. 영. 아이고 아이고 아니야. <laughs> 쉼표 아니었어? 오. 할비한테 가네.
일로 왔어. 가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에이.
<laughs> 낭낭지돌이 한방. 어이구. 이렇게 막 뛰어다니다가 그냥 갑자기 식탁 위에 올라가고 뛰고 난리를 치더라고요. 아까. 지금 할비방에서 놀다가 와. 뿅. 이불에서 자고 싶었어. 응, 거기서 자.
거기서 자, 할미 나갈게. 응. 가지 잘 자. 미안해, 들어와서. 가지 잘 자. 응. 뿅 할게. 잘 자. 뿅. 응. 가지 잘 자. 응. 할미 들어와서 깼구나. 미안해. 잘 자. <laughs> 아주 잘 잤어, 우리 가지씨. 아이고, 또 왜 저래. 왜? 아이고. 어디가 또. 응? 응. 가지 어디 거기서 자고 내려왔잖아. 가지 너 거기서 자다가 온 거야. 음.
조용히 더 자고 싶은가? 어, 조용히 더 자고 싶어? 어, 그럼 자. 음, 할미 나가줄게. 음, 근데 왜 나왔을까? 그래, 가지 자. 할미 나갈게. 뿅. <laughs> 우리 가지 혼자 나와서 발라당했어? 응? 이, 할미한테 얘기하고 나오지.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잠깐만. 아유, 우리 가지씨 지금까지 할미 침대에서 잤어요. 아, 침대에서 자다가 나와서 좀 쓰담 봤더니 다시 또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더니 <laughs> 또 자는 거예요. 지금 저 저녁 하는데 혼자서 엥 하고 나와서 뒹굴을 하는 거예요. 거기 왜 있어? 가자, 이리 와. 이리 와. 할비, 할미 심부름 가셨어. 이리 와. 할미 금방 오실 거야. 슈퍼 가셨어. 아이고, 진짜. 자고 일어나서 할비 안 보이니까는 여기 와서 기다리네, 우리 가지씨. 가자. 아유, 곁눈질하기는. 이리 와서 기다려. 할비 오시면 그때 마중 나가. 옳지, 쭉쭉쭉. <laughs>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laughs> 그냥 좋아. 응? 우리 가지 그냥 좋아. 자고 일어났는데 할미가 있어서 좋아. 아무도 없을 때, 아무도 없는 것 같을 때 울더니. 에이. 완전히 애기가 돼버렸어, 우리 가지씨. 아이고, 쭉쭉. 아유, 할미 앞에 와서 눕느라고. 응. 잘했어. 응. 할미 요거 뿅 하고 쓰담 좀 해줄게, 우리 가지. <laughs> 뿅. <laughs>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
아이고, 가지 나왔네. 가지스가 어디 가서 누우려고?
<laughs> 자고 일어나서 할배 안 계시니까는 문 앞에 가서 기다리던데, 지금?
어디, 어디 가서 누워? 안 그래? 누워. 옳지.
가지도 지금 일어났어?
자다가 일어났어? 아이고, 잘 잤네. 아이고.
아이고, 우리 가지 잘했어. 아주 착해.
오래간만에 할, 할비 보니까 반갑지?
가지가 잠을 많이 잤어. <laughs>
아이고. 근데 할비가 일 점 오기 때문에.
에. <laughs> 일해 그냥.
음. <laughs> 저기 영하게.
안 한 영이건 일이건 상관없어.
음, 아이고, 뭐.
어차피 가지는 낮에 혼자 잠자는 것도 할미 침대 가서 자더만.
음. 아이, 절대 반지네.
응.
우리 가지.
아이, 부룩부룩하네. 골룩 골골 골골 골골. 힘차게 골골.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에이, 완전히 애기가 돼가지고 자고 일어나서도 할머니 부엌에 있으니까 부엌에 와서 엥 하더니 발라당을 하는 거야.
꼬리를 바짝 세우네, 또.
에이, 아이고 목 있는데 해달래.
애기가 아니니?
응.
거의.
에이, 왜, 왜? 뭘 또, 뭐가 불만이야?
<laughs>
응?
우리를 갖고 노는 것 같은데.
얘가 그러니까.
응.
에이, 애기야, 애기.
골골하고 있어.
응.
할비 화장실 좀 갈게.
가지. 아이고, 할비 계속 쳐다보네, 우리 가지씨.
안 나갈 거야.
<laughs> 뿅 하자. 가지 뿅.
왜, 왜?
갑자기 모모콩 축구를 하는 거야.
하하.
아, 참.
체력이 점점 좋아지나 봐.
그러면 다행이지, 좋지. 날이 갈수록 애들은 몸이 약해지는데 가지는 더 건강해지면 좋지.
가지는 뭐 이제 청년기 절정이니까.
아, 그래? 아유, 예뻐. 가지 낮잠도 아주 잘 편하게 잘 자고 방해받지 않고 조용히.
할비랑 인사 좀 할까? 응. 깜빡, 그렇지. 깜빡, 깜빡.
에잉.
모른 척한다.
응? 잉 하는데? <laughs> 아이고, 어머, 어머.
응, 그걸 또 어렵다고 안 쳐.
<laughs> 야, 줄게.
아, 저, 오, 농구 선수.
어머머머머. 오, 야, 너 대단하다.
아니, 그것도 뭐,
아유, 우리 가지 진짜 대단해. 어머머머머.
아니, 구기 선수네.
아우, 진짜.
음, 농구, 배구 겸해서 하네, 완전히.
응. 축구는 완전히 뭐 <laughs> 국가대표급이고.
음, 파리올림픽 나가는 게 한국이 떨어져가지고 못 나가겠네.
가지야. 어머. 아, 아, 아이,
한국이 떨어져가지고 고향이라도 나가야 되는데.
가지야. 아주 잠을 잘 자고 나서 신났어. 할미 할비가 다 있으니까. 아이고,
어우, 엄청 잽싼 척하는데.
그래, 요즘 저런다니까.
음.
아유,
어, 경기하는
아주 팔딱팔딱거려.
오, 안 보네.
아, 가지야, 근데 할미는 못 뛰어다녀. 또, 또. 아, 할비 냄새 맡느라고.
자기 맛있는 거 하나 줘. 손 씻고.
손 씻고 나왔어, 지금.
응, 맛있는 거 하나 줘요.
빨간 거?
응, 맘대로. 빨간 건 접시에다 줘야 돼. 아이고, 좋아라. 아이고, 좋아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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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리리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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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접시 접시.
<laughs> 됐어. 아,
좀 기다려, 조금 기다려.
가자, 가자, 기다려.
줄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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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줄게.
어, 가자. <laughs> 아이고, 가자, 기다려, 기다려, 가지, 가지, 기다려.
가만 있어봐.
가지,
뭐가 많냐?
가지.
응?
그 밑에, 그 파란 거 밑에.
뭐가 많아.
응, 꺼내놔야 되겠다. 응, 거기다 받쳐서 줘요.
응.
아유, 아유, 좋아. 가자, 여기다 줄게. 응.
자자자자자. 더 마리, 더 마리.
그만, 그만. 응.
자, 이거 먹어.
다 먹고 난 다음에 조금씩 짜줘요.
응.
한 번에 너무 다 먹.
숨차, 숨차.
가자, 천천히 먹어.
달라고 하면 또 줘야지. 또 쳐다보네.
응.
<laughs> 오케이. 아이고, 잘 먹는다.
아이고.
지금 급하지 않은 모양인데. 딴청을 안 해, 또.
아유, 잠도 잘 자고 할미 할비 일어나니까 다 있고, 할미만 처음엔 있었지만 할미도 금방 오시고 맛있는 것도 먹고 우리 가지 신났어. 아,
이제 마지막이다. 오케이. 만세!
아, 잘 먹었다, 가지.
만세.
응, 가지 잘했어.
만세. 잘 먹었어.
응, 내려와. 응, 내려와서 놀아.
쥐도 아쉬운 거 없이 바로 갑니다. <laughs>
<laughs> 잘했어. 아, 아이고, 또, 또 저렇게 폼을 잡어.
신났어, 신났어.
아이, 그럼 문 열어줄까? 응? 왜 거기 숨었어? 어? 나갔어?
신났어, 가지스.
아유,
입이 짝짝 다시네.
응. 할미가 안 줬는데 할비가 줬으니 얼마나 지금 기분이 좋겠어. <laughs>
그래? 음. 할미는 뭐 절대 반지라고 그러니까 우리는 그냥 보통 반지 하자.
음, 나는 가지 건강을 생각해서 자제를 하는 거야, 간식을.
어이구, 아이고, 아이고, 무서워. 음. 아.
가지야, 아유, 너무 착해. 아유, 아이고, 깜짝이야. <laughs> 아, 할비 화장실 가셨어. 손 씻으러. 아이, 가지 이제 재밌게 놀아. 맘마도 먹고.